어, 입에 이게 있는데 왜? 응. 짜증 내지 말고 찾아. 응.
송곳니를 드러내고 하악거리는 이 고양이의 이름은 티티예요.
무서웠어? 어, 무서워. 너한테 무슨 일 일어날까 무서웠어? 어, 괜찮아.
이렇게 보니까 엄청나게 용맹해 보이네요. 병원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용맹해 보이지만 사실 티티는 여리고 다정한 야옹이에요. 게다가 햇살 아래 앉아있는 모습은 또 얼마나 예쁜지. 그릉그릉 소리도 예쁘고 콧잔등의 갈색 점도 예쁘고 팔랑거리는 귀도 예쁘고 이게 뭘까 고민하는 꼬리도 예쁘고 솜털 가득한 아랫배에 자리 잡은 무늬들도 예뻐요. 가만가만 쓰다듬다 보면 너무 예뻐서 꼭 안아주고 싶어지지만 요즘에 티티는 저에게 삐져서 이마를 긁어주려고 하면 도망가고 말아요. 몇 개월 전에 티티는 병원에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다는 진단을 받았어요. 신장 기능에 이상이 생겼다는 뜻이래요. 그래서 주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검사도 받고 수액도 맞고 있어요. 오늘은 한 달 만에 병원에 가요. 지난번 검사에서 수치의 변화가 없어서 병원에 가는 걸음이 조금 무거워요.
자, 티티. 아, 티티.
또 하악했어.
와, 어휴, 무서워.
병원이라는 곳은 어떻게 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곳인가 봐요. 이제는 원장 선생님 얼굴만 봐도 눈을 꼭 감고 하악거려요. 아프지 말라고 하는 것들인데 무섭게 만드는 것 같아 속상해요. 피검사를 하고 수액을 맞으면서 영양이랑 수분을 보충해요. 티티는 주사바늘을 꽂고 기다리는 것이 잘 이해되지 않는 모양이지만 그래도 꾹 참고 기다려요. 어린 시절의 티티는 몸이 많이 약한 고양이였어요. 곰팡이에 허피스에 6개월을 넘게 병원에 다녔어요. 고양이 감기라고 불리는 허피스에 걸렸을 땐 좀처럼 약이 듣질 않아 티티도 저도 고생이 많았어요. 그리고 작은 구름처럼 생긴 흉터를 남기고 병이 나았을 땐 너무 신나 함께 파티도 했어요.
티티의 눈 한구석에는 아직도 구름이 떠다니고 있어요. 티티에게는 병을 이겨낸 용맹한 고양이를 위한 훈장 같은 거라고 말해 주었어요. 나의 회색 아기 고양이는 다 안다는 표정으로 나도 알아, 별거 아닌걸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 만약 티티랑 대화를 할 수 있게 된다면 티티는 얼마나 행복한지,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물어보고 싶다고 생각했어요. 하지만 지난 몇 개월간 마음을 졸이며 병원에 다니면서 조금만 참으면 건강한 티티가 될 수 있다고, 엄마가 이렇게 힘들게 하더라도 사실은 티티를 사랑해서라고, 정말로 미안하다고 말해주고 싶어졌어요.
결과는 <laughs> 나왔나요?
걱정이 많으시죠?
예.
짠!
예.
저번에 저희가 했을 때 제일 걱정인 게 이제 신장이 조금 안 좋았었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저번에 크레아틴 수치가 2.7, 정상적인 범위가 2.4였는데 오늘은
네. 2.2예요?
네, 정상적 범위예요.
또 어떡해. 우리 애기 고생 많아서.
SDMA 수치도 네네 집에서 관리 잘 하셔서 네.
엄청 걱정했네.
<laughs> 아팠는데
<laughs> 엄청 고생하면서 막 물을 엄청 먹였고요.
<laughs>
<laughs> 아, 네.
정말 고생하셨어요. 이게 이제 수치가 고생을 얼마나 했는지 관리를 집에서 간호를 잘 해줬는지 못 해줬는지 이제 딱 수치로 나타나니까 아주 좋습니다.
네. 네.
네, 축하합니다.
네. 티티 물 안 먹는다고 너무 울어가지고. 너 때문에 엄마.
<laughs> 자.
티티야, 엄마가 털도 별로 없고 사냥 실력도 형편없는 것 같아서 이상한 고양이처럼 보일 것도 같아. 사실 그건 티티 내가 입양되었기 때문이란다. 그래도 말야, 엄마가 쥐를 못 잡아먹는다고 해도 말야, 우리가 한 가족이라는 데는 변함이 없어. 그러니까 야옹아, 엄마의 예쁜 티티야, 약속해줘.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엄마 옆에 있어준다고. 우리 티티 사랑해.